여러분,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크림 블러셔들, 촉촉한 블러셔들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샤넬의 워터 블러셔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는 솔직히 표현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현이에요. 가장 촉촉하게 보이는 그런 제품인데 단점은 얘가 알갱이가 터지면서 색깔이 발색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짜고 이거를 바로 얼굴에 올리면 되게 많이 문질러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손에다가 조금 이렇게 손등에 팔레트를 삼아 좀 이 알갱이들을 뭉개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색깔이 보이거든요. 요런 색이에요. 어, 가장 밝은 핑크색이라고 하지만 살짝 보이는 것처럼 좀 웜한 그런 살짝 피치 기운도 있는 그 정도의 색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얘는 쓰고 나서 이렇게 화사한 맛은 없어요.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 색상은 어 그래도 핑크 기운이 도는데요 하지만 이게 제형상 또 촉촉한 제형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되게 자연스럽고 물광 표현은 정말 확실해요. 이 표현은 진짜 이쁜데 막 화사해 보이거나 그런 느낌보다는 건강해 보이는 피부의 느낌? 그런 느낌이 강한 그런 블러셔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조금 조금씩 올라와요. 그래서 양 조절이 너무 쉽고 진짜 자연스럽게 너무 예쁘죠? 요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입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그냥 색깔이 조금 색상을 조금 다른 거 많이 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느낌? 어, 핑크처럼 보이긴 하지만 약간 코랄빛도 보여지고 그리고 되게 아예 웜한 컬러 아무것도 못 쓰시는 분들은 쓰고 나서 좀 붉어 보이거나 벌게 보이거나 어, 되게 좀 칙칙해 보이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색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여러분들이 샤넬의 요 파타입이랑 궁금해하실까봐 여기 이거 남겨놓을게요. 잠깐. 여기 워터 블러셔 여기 남겨놓고 제가 로즈우드 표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여러분 많은 제품들을 보여드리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많은 제품을 사시길 바라는 건 아니거든요. 진짜 딱 맞는 제품을 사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제가 여러 제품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제품을 쓰시길 정말 정말 바랍니다. 요거는 솔직히 저는 립앤치크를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립앤치크 당연히 멀티로 쓸 수 있지만 좀 한쪽에 치중되어 있다고 늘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전 요거는 솔직히 치크보다는 입술에 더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고 보시는 것처럼 조금 꾸덕꾸덕해갖고 어떤 데는 얇게 돼 있고 어떤 데는 이렇게 뭉쳐있죠. 그래서 조금 더 많이 펴줘야 되는 제품이긴 합니다. 잘 펴주면 예쁘긴 해요. 대신 어, 요거는 그래도 물처럼 위에 살짝 얹어지는 느낌이라 파운데이션을 많이 벗겨내 가진 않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더 많이 피다 보면은 파운데이션이 살짝 없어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오 번 색상을 쓰고 있고요. 조금 얘보다 이렇게 바르니까 얘가 확실히 웜한 컬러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레드 기운이 있는 핑크, 레드 살짝 섞여있는 그런 느낌의 혈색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팟타입 착 붙 느낌이 있긴 한데 살짝 더 끈끈한 느낌이 있고요. 워터 블러셔 쪽이 오히려 덜 끈끈한 느낌이 있습니다. 광택이 나지만. 그래서 요거는 입술보다는 완전 블러셔로 나온 제품이고 이거는 멀티라고 하지만 저는 입술에 올렸을 때 더 이쁘다란 평을 드리고 싶어요. 요 리퀴드 블러셔 같은 경우는 어, 앞에 보여드린 샤넬에 비해서 조금 색상이 확 나오는 제품입니다. 요렇게 색상이 더 많이 보여져요. 피그먼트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어서 보세요. 그쵸? 하지만 너무 이쁘죠? 약간 광이 도는 그런 제품이고 살짝 걷어내면서 발라볼게요. 음. 요거는 이 제품 아시죠? 이 시그니처, 나스의 시그니처 제품만의 약간 핑크빛에 골드빛이 들어간 살짝 더 광을 내주는, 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펴줬는데도 생각보다 파운데이션 안 걷어가는 그런 느낌의 블러셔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하니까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죠. 앞에 샤넬보다 색상이 진해 보였는데 잘 펴진다. 대신, 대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색상이 어쨌든 확 나오고 피그먼트가 있, 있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좀 더 빨리 펴주는 게 더 이쁘게 바를 수 있다. 요런 평을 드릴 수 있고요. 요거는 달링이란 친구인데 살짝 이렇게 꾸덕한 팟 타입의 컨실러 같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요렇게 조금 판에서 로션인, 로션 같은 거 있죠. 크림 이렇게 섞어가지고 수분크림 살짝 섞어서 올리는 것도 진짜 예뻐요. 샤넬같이 투명하게 나오는데 그대로 보여드리면 약간 요런 느낌. 더 매트한 블러셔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게, 어, 다 크림 블러셔여도 이렇게 좀 꾸덕한 제품들은 이런 건 약간 아르마니랑 비슷하거든요. 좀 더 매트한 느낌을 줘서 모공 부각을 덜하고 어, 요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색상의 변화가 그렇게 크게 없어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광 있거나 물광이 조금 표현이 더 되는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칙칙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오히려 요런 매트 친구들은 광이 나는 그런 느낌은 덜하지만 피부에 착 붙으면서 피부에 착 붙으면서 모공 부각은 덜하면서 어, 그리고 색상이 변하지 않는다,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런 느낌이고요. 이 매트한 블러셔들은 이거에 비해서 더 착 붙는 느낌이 나고 모공 부각을 덜 하지만 이 크림 블러셔들이 주는 이 촉촉한 광택 표현을 덜 내주기 때문에 파우더 블러셔랑 그렇게 요거만큼은 큰 차이가 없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요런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해피 요 색상은 가장 쿨한 색상은 맞아요. 근데 얘는 어, 특징이 위에 살짝 광택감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막 그 반짝이가 있다는 게 아니라 위에 살짝 광택감 표현이 돼가지고 어떤 느낌이냐면 블러셔 바르고 그 위에 하이라이트 한번 쓱 살짝 한 그런 느낌? 그래서 완전 이렇게 물 같은 느낌의 그런 제형은 아니고 젤리 같은 제형이거든요. 근데 이 위에 광택감 때문에 이렇게 촉촉해 보이는 표현이 연출이 돼요. 그리고 완전 풀어지는 제형도 아니고 완전 딱딱한 요런 아까 보여드렸던 나스의 요런 컨실러 같은 제형도 아니어서 바르기나 좀 양 조절이나 이런 거는 되게 쉬운 편이에요. 이쁘죠? 이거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이고요. 아무래도 제가 좀 좋아하는 제품이 티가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랑 여러분들이 샤넬 레베쥬 라이트 핑크랑 제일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요거 두 개를 가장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구찌도 좋아요. 구찌는 또, 또 다른 매력이기 때문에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풀어주고 되게 달라요. 얘가 훨씬 더 웜한 느낌이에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샤넬이를 바르면 어, 이렇게 거울로 봤을 때 촉촉해 보이는 건 얘가 더 촉촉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올릴 때도 확실히 물이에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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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런 느낌이 나고 되게 수분감이 많은 게 느껴지는데, 그리고 얘는 또 색감이 이렇게 어쨌든 뽀용뽀용하게 수채화처럼 매겨지지만 얘는 좀 더 연하게 이거 되는 건가 하는 느낌으로 올라가는 오히려 더 그런 스타일인데, 보시면 그쵸? 어느새 올라가 있는 친구가 샤넬이에요. 근데 이만큼 버려야 돼. 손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보시면 라이트하고 쿨한 핑크 쪽이고 이쪽이 좀 더 bronzy한 코랄에다가 약간 그런 건강한 그런 느낌이 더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막 헬스장 가고 운동 가고 좀 건강한 룩 표현할 때는 요걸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옷 차려입고 막 핑크 립도 하고 레드 립도 하고 좀 사랑스러운 느낌을 낼 때는 이쪽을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음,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물 표현. 근데 얘는 촉촉한 느낌이 아닌데 이 위에 광택감 때문에 살짝 촉촉해 보이는 요게 있긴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르마니의 오십이 번 얘도 보여드릴게요. 얘는 조금 이렇게 플럼빛이 있는 컬러고요. 이렇게 쓰면 이런 느낌. 이거는 가장 모공을 잘 메워주면서 발색되는 블러셔예요. 그리고 제일 파우더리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굳이 비교하자면 나스 아까 보여드렸던 요 팟 제형, 요런 좀 그런 파우더리한 느낌이 많이 나고요.
그래서 어 약간 크림과 파우더의 중간 정도인 텍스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좀 고급스러운 느낌, 화사한 느낌보다는 좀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고 약간 가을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엠엘비비 컬러 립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친구입니다. 나스보다는 좀 더 파우더처럼 퍼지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손으로 이렇게 쓱쓱쓱쓱 바르기도 편하고 어, 나스 팝보다는 바름, 발림성이나 이런 것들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색이 되고요. 색깔에 비해서 바르고 나면 은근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에 구찌 일 번 팔레트 많이 사셔서 요 컬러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lip and cheek 중에 가장 립이랑 치크 분배가 좀 잘 된 친구? 그래서 립에서도 괜찮고 치크에서도 괜찮은 애예요. 가장 제형 중에 제가 어, lip and cheek 이렇게 가능하네? 라고 느꼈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주면 아르마니보다는 살짝 더 코랄 기운이 느껴지네요. 여기 올리니깐요. 음. 그래서 아르마니는 살짝 파우더리한 기운이 있어서 이렇게 조금 밀면서 발랐거든요. 근데 구찌는 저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것도 파우더리한 느낌인데 아르마니보다는 좀 포슬포슬한 느낌이 덜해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바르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얘가 구찌 느낌입니다. 되게 좀 발랄하고 혈색 있는 그런 느낌이고 얘를, 얘를 같이 치크랑 립이랑 같이 두 개를 연출해줘도 굉장히 예쁜 친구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두 개인데요. 제가 좋아했던 웨스트맨 아뜰리에 또 손으로 해서 두드리는 느낌이 이쁘고요. 살짝 코랄 느낌의 블러셔입니다. 제가 요즘 크림 블러셔에 빠져가지고 얘네들이 대부분 핑크보다는 코랄 쪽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에 맞춰서 약간 메이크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립도 막 너무 푸시아 핑크, 쿨핑크 제품보다는 살짝 코랄이 섞여 있는 그런 제품을 많이 쓰게 되고 바르면 바를수록 웨스트맨 아뜰리에는 여러분 이게 샤넬처럼 묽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고체 스틱으로 되어 있는데도 어쩜 이렇게 입자가 좋고 얇아서 이렇게 이쁘게 올라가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퀄리티가 좋아요. 컬러가 예쁘다기보단 컬러도 예쁘지만 컬러는 완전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컬러는 아니고 이거보다 조금만 더 어, 핑키였으면, 핑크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조금 더 연하면서 근데 일단은 제품력은 정말 좋다. 얘도 어, 샬롯 틸버리 라인 중에서는 피치 같아 보이지만 가장 라이트한 핑크 색상이고요. 이름도 핑크일 거예요. 어, 핑크팝. 하지만 이렇게 피치 색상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크림 치크들은 참 피치 컬러를 많이 만들어낸다, 코랄 컬러를 많이 만들어낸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얘는 그래도 약간 흰 기운이 있어가지고 얘에 비해서 바로 옆에다가 해놓으니까 조금 화사해 보이는 그런 맛은 있네요. 그쵸? 음. 그리고 이쪽도 웨스트맨 아뜰리에도 광택을 내주는 제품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피부에 착 붙, 내 피부 같은 그런 자연스러운 제형이기 때문에 광택을 내주는 제품은 아니고요. 샬롯틸버리도 마찬가지로 매트 느낌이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뭐, 어, 요 나스 팟 형태 아니면 아르마니 형태 그런 느낌에 가깝습니다. 얘는 모공 부각이 안 되는 애고요. 대신 얘의 단점은, 샬롯틸버리 단점은 살짝 이렇게 입혀지는 그 입자가 보일 수 있다. 매트한 그런 제품이고 색깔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요런 느낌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다양한 제품을 보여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한테 맞는 딱 진짜 최선의 제품 하나만 구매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